늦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지난 2011년 9월 15일 오후 전국 곳곳에 갑자기 전기가 번갈아 끊기기 시작했습니다. 승강기가 멈춰서면서 사람들이 갇히고
아, 우리 그 사람 뭐 송장치는 줄 알았다니까?
은행은 물론 공장 등에서도 갑자기 전기가 나가면서 업무가 마비됐습니다. 병원에서는 수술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이른바 순환 대정전 사태, 162만 가구가 정전 피해를 입었고 구조 요청만 1,000건이 빗발쳤습니다. 한전이 전력 수요를 잘못 예측해 예비 전력이 모자라는 사태가 벌어지자 국가 주요 시설 정전 피해를 막기 위해 30분 단위로 지역을 바꿔가며 전력 공급을 차단했고 온 나라가 대혼란에 빠진 겁니다. 그런데 이런 사태 와중에 돈방석에 올라앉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바로 민간 발전사들입니다. 2011년부터 2013년까지 민간 발전회사인 SKENS는 1조 4천억 원, GS 계열사는 4,900억 원, 포스코는 3,400억 원의 순이익을 올렸습니다. 무더위와 한파 등으로 전기 사용량이 크게 늘었기 때문입니다. 한전은 자회사인 공기업 발전소로부터 전기를 사올 때 과도한 이익이 생기지 않도록 일정 액수를 제하고 대금을 지급합니다. 이후에도 공기업 발전사들은 순이익 중 일부를 다시 한전에 배당합니다. 실제로 민간사들이 가장 많은 이익을 본 2012년 공기업 발전사들은 이익의 50%를 배당 형식 등으로 한전에 돌려줬습니다. 그렇지만 민간 발전회사는 이익이 나면 그대로 다 가져가 버립니다.
흑자를 봤을 때, 엄청난 과다 이익을 봤을 때 회수할 수 있는 장치가 없어요. 그럼 이거를 회수해줘야 요금 체계에서 공기업하고 민간기업이 동등하게 경쟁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공기업의 경우는 이걸 회수할 수 있는 장치가 있어요. 있는데 민간기업의 경우는 그게 없죠.
저탄소 녹색 성장을 부르짖던 이명박 정부는 2010년 사상 최초로 민간에 석탄화력 발전소를 지을 수 있도록 허가를 내줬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싼 연료를 쓰는 발전소부터 설비를 우선 가동해 전기를 생산합니다. 그래서 원자력과 석탄화력 발전소는 정비에 들어가 쉴 때를 제외하고는 1년 내내 24시간 설비를 돌립니다. 주로 민간업체가 소유하고 있는 LNG 발전소는 발전 비용이 비싸서 전기 소비가 많을 때만 맨 나중에 가동을 시작합니다. 결국 민간에 석탄 화력발전소 허가를 내줬다는 건 포스코와 SK, GS 등 민간 발전사가 안정적인 이윤을 올릴 수 있게 해줬다는 뜻입니다. 석탄 화력발전소가 얼마나 대기업들이 탐내는 사업인지를 알려주는 사례가 있습니다. 강원도 삼척에 석탄 화력발전소를 짓기 위한 대규모 토목공사가 한창입니다. 원래 동양시멘트의 부지, 발전 산업과 상관없는 시멘트와 금융 등이 주 업종이었던 동양그룹은 이명박 정부 말기 석탄화력발전소 건설권을 산업자원부로부터 따냈습니다.
그런데 동양그룹은 지난 2014년 발전소 건설 운영 권리를 포스코에너지에 팔았습니다. 매각 대금만 4,311억 원. 동양그룹은 아무런 사업도 시작하지 않은 채 이른바 아파트 딱지, 즉 입주권을 파는 것처럼 발전소 건설 운영 권리 하나로 4천억 원을 챙긴 겁니다. 그런데 포스코가 이렇게 비싼 돈을 주고도 석탄화력발전소 건설권을 산 이유가 있습니다. 스트레이트가 단독 입수한 포스코의 이사회 자료.
한국전력의 사업은 리스크가 적습니다. 한전이 전력을 구입할 때 원자력, 석탄 화력, 신재생, 가스 발전 순으로 공급받기 때문에 석탄 화력은 전력 판매를 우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명박 정부가 집권기간 허가한 민간 발전소는 무려 16개. 특히 2011년 순환정전 사태 이후 앞으로 전력이 상당히 모자랄 것이라며 민간 발전소 건설을 대규모로 허가합니다. 민간 발전사 발전 용량은 크게 늘었습니다. 2007년에는 민간 발전 용량이 전체 11%였지만 2017년에는 27%까지 급증했습니다. 이미 우리나라 발전 용량의 4분의 1은 발생하는 수익을 그대로 자기 주머니로 가져가는 민간 발전사가 담당하고 있는 겁니다.
유사 민영화다라고 실질적으로 이런 어떤 그 정부 조치를 통해 가지고 이익을 보고 있는 게 누구냐, 어디냐, 민간 기업에 유리하도록 그렇게 만드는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민영화다라고 이제 그렇게.
전기는 공공재인 만큼 민간 기업이 지었다 해도 초기 투자 비용을 계속 보전해줍니다. 발전소를 지은 뒤 전기를 생산하겠다고 전력거래소에 신청만 해도 민간업체는 이른바 대기요금을 받습니다. 전기를 하나도 생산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한전으로부터 돈을 받아가는 겁니다. 이명박 정부 시절 과도하게 허가를 내준 민간 발전소들이 2015년 무렵부터 완공되기 시작하면서 2010년 2천억 원 수준이던 민간 발전업체에 주는 대기요금은 2017년에는 한 해 1조 4천억 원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산자부가 수요를 과도하게 예측해 민간 발전소가 우후죽순 세워지면서 오히려 전기가 남아돌기 시작했습니다. 전력 성수기로 바뀐 겨울에도 공급 예비율은 현재 30에서 50%를 오가고 있습니다. 심한 경우 발전소 절반은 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자 민간 발전사들은 가동을 못해 손실이 크다며 이익 보전을 위해 전기요금을 올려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니, 쉽게 말해서 동양그룹이 정부로부터 발전소 사업권을 신규 사업권을 따낸 다음에 포스코에다 그걸 그냥 팔았다는 거 아닙니까? 네. 국가 기관 산업인 발전을 무슨 이 아파트 딱지 거래하듯이 거래를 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권리금 쪽으로 4천억 원, 4천억 원을 썼어요. 얼마나 많이 번다는 겁니까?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이 정도는 그냥 쓰는 거 아닙니까, 먼저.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국내 발전 설비의 4분의 1이 이미 민간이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야말로 계속 반복하지만 국가의 기간 산업이고 가장 중요한 산업 중에 하나인데 이 발전을 이렇게 이익을 극대화해야 하는 민간 기업에 맡겨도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 전력 산업이 민간의 손에 넘어가면서 이 충격적인 사고들이 그동안 꽤 있었습니다, 사실. 그 2000년 캘리포니아 대정전 사태가 대표적인데요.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규제를 풀어주면서 이 엔론 같은 민간 기업들이 발전소를 사들였는데요. 이 엔론 같은 기업이 돈을 벌려고 무슨 짓을 했냐면 이 멀쩡히 잘 돌아가는 발전소를 꺼버렸습니다.
발전소를 일부러 껐다고요?
네, 이 공급이 줄면 이 가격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니까 이 멀쩡히 잘 돌아가던 발전소를 의도적으로 이 스위치를 내린 겁니다.
와.
네, 이 실제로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었는데요. 1년 사이에 이 전력 도매가가 9배로 뛰었습니다.
9배나요.
If we shut it down, could you bring it back up in three or 4 hours, something like that?
Oh, yeah.
Okay. Well, why don't you just go ahead and shut her down then, if that's okay?
We want you guys to get a little creative. Okay. And come up with a reason to go down. Like a forced outage type thing. Right. And that's cool. Hopefully. <laughs>
네, 당시 엔론 직원들 간의 대화 정말 충격적입니다. 야, 이건 정말 상상 초월인데요. 그런데 이건 좀 우리하고는 좀 거리가 먼 극단적인 얘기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설마 우리나라도 이렇게 될까요?
네, 대표적인 민간 발전회사 에너지 기업이 바로 SKENS입니다.
네.
그런데 이 SKENS가 바로 위에서 보셨던 엔론과 50대 50으로 합작해서 만든 회사입니다.
그 회사 이름이 처음에는 SK엘론이었어요. 엔론이 사고치고 파산하자 이름을 바꾼 겁니다.
네, 엔론이 회계 조작 스캔들로 파산해서 나가자 그 주식을 사들인 게 바로 맥쿼리였습니다.
맥쿼리요?
여기서 다시 맥쿼리가 등장합니다. 이명박 정부 때 돈이 되는 곳에서는 언제나 어김없이 나타나는 맥쿼리. 그러니까 국가기관망에 돈을 투자해서 돈을 정말 계속 빨아갑니다. 빨아갑니다. 그냥.
네.
네, 더 무서운 일도 있었습니다.
네.
이 후쿠시마 원전 사고 다 기억하시죠?
네.
네네.
네, 이 후쿠시마 원전은 원래 이 도쿄전력이라는 회사의 소유였는데요. 이 도쿄전력이라는 회사는 공기업이 아니라 민간기업이었습니다.
그랬죠.
예, 그때 그 쓰나미에 이은 이 원전 사고 때 아주 선명하게 기억이 납니다. 핵연료봉이 거의 녹기 직전, meltdown 되기 직전까지 어마어마한 위기까지 몰렸는데도 이 도쿄 전력에서는 바닷물을 공급해서 이걸 냉각하려는 그 일을 하지 않았죠.
아니, 물을 부어야죠. 꺼야죠.
네, 사고를 막기 위해서는 이 전문가들도 그렇게 지적을 했고 이 당장 바닷물을 부어야 했는데요. 이 한번 바닷물을 부으면 사실 원전은 다시 못 쓰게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원전 설비를 지키려다가 이 30시간 만에야 바닷물을 부은 거죠. 그리고 결국 대형 참사로 이어진 겁니다.
돈 때문이었군요. 돈.
네, 이후 일본 정부는 11조 원을 들여서 도쿄전력 지분의 절반을 다시 사들였습니다. 이 사고 때문에 민간 전력회사가 파산 위기에 처하자 결국 국고를 투입해서 되살린 겁니다.
예. 결국 국가 공공재를 민영화하면 돈은 민간 기업이 벌고 그다음에 큰 문제가 터지면 다시 국고, 즉 국민의 세금으로 그 일을 메꾸는 일들이 반복되고 있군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정말 큽니다. 하청 노동자들의 최소한의 안전까지 도외시한 죽음의 작업 환경, 잘못된 투자, 그리고 민영화까지 그간 상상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이 발전사 안에서 벌어졌습니다. 이런 황당한 일들, 과연 무엇을 위해서 벌인 일들입니까?
전기를 만드는 일이 누군가에게는 죽음의 구렁텅이였고 누군가에게는 손쉬운 돈벌이였습니다. 국민의 편의와 안전을 사익으로 바꾸는 일, 이제는 끝내야 합니다.
끈질긴 추적 저널리즘 탐사기획 스트레이트. 저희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